안녕하십니까? 차괴술 경영지도사입니다. 지금부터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이야기 중에 나오는 특별한 선물을 여러분에게 드리려고 합니다. 특별한 선물. 뉴욕에 있는 고등학교 담임을 맡은 한 여교사가 졸업을 앞두고 학생들에게 선물을 주기로 결정을 했다. 오랜 고민 끝에 그녀는 아주 특별한 선물을 찾아냈다. 다음날 학교에 간 선생님은 학생 한 명씩을 교단 앞으로 나오게 했다. 그리고 아이들 하나하나를 꼭 껴안아 주면서 각자가 반에서 얼마나 특별한 존재인가를 설명했다. 그런 다음 아이들에게 일일이 파란색 리본을 하나씩 달아주었다. 리본에는 황금색 글씨로 이렇게 적혀 있었다. 당신은 나에게 특별한 사람입니다. 여교사는 학생들에게 세 개의 파란색 리본을 더 준 다음 그것을 주위 사람들에게 달아주라고 말했다. 그런 다음 일주일 뒤에 그 결과를 써내도록 했다. 선생님으로부터 뜻밖의 선물을 받은 학생들은 기쁘면서도 한편으로는 고민스러웠다. 과연 누구에게 이 리본을 선물할 것인가? 한 학생이 학교 근처에 있는 회사의 부사장을 찾아갔다. 언젠가 자신의 진로 문제에 대해 친절하게 상담해 준 적이 있었기 때문이다. 학생은 부사장의 옷깃에 파란 리본을 달아준 다음 두 개의 리본을 더 주면서 말했다. 이건 저희 선생님께서 생각해내신 일인데 이 리본을 부사장님께서 존경하는 특별한 사람에게 달아주세요. 그리고 나머지 하나는 그 사람의 특별한 사람에게 달아주게 해주세요. 대신에 그 결과를 일주일 뒤에 저에게 꼭 말씀해 주셔야 해요. 그날 오후 늦게 부사장은 사장실로 올라갔다. 사실 그 회사 사장은 직원들 모두에게 지독한 인물로 정평이 난 사람이었다. 하지만 부사장은 사장에게 다가가 사장이 가진 천재성과 창조성에 대해 진심으로 존경의 마음을 전했다. 사장은 무척 놀란 듯이 보였다. 부사장은 파란 리본을 꺼내면서 감사의 선물을 드리고 싶다고 말했다. 사장은 당황하면서도 기쁘게 말했다. 아, 정말 고맙소. 부사장은 파란 리본을 사장의 가슴에 달아주면서 주고 나서 나머지 한 개의 리본을 더 꺼냈다. 그리고는 말했다. 제 부탁을 한 가지 들어주시겠습니까?
이 여분의 리본은 사장님께서 소중히 여기는 특별한 사람에게 달아주십시오. 사실은 한 학생이 이 리본을 가지고 와서 제게 건네주면서 이런 부탁을 했습니다. 그날 밤 집으로 돌아간 사장은 17살 난 아들을 앉혀놓고 말했다. 오늘 정말 믿을 수 없는 일이 나한테 일어났단다. 사무실에 앉아 있는데 부사장이 들어오더니 내가 대단히 창조적이고 천재적인 인물이라면서 이 리본을 달아주더구나. 그동안 나에게 불만이 많았을 텐데 나더러 창조적이고 천재적이라는 거야. 그리고 여분의 리본을 하나 더 건네주면서 내가 특별히 소중하게 여기는 사람에게 달아주라고 하더구나. 퇴근길에 집으로 오면서 누구에게 이 리본을 달아줄까 생각해 봤지. 그러다 널 생각해서 난 너에게 이 리본을 달아주고 싶단다. 이어서 그는 말했다. 난 사업을 하느라 하루 종일 눈코 뜰 새 없이 바쁘다. 그래서 집에 오면 너한테 별로 신경을 써주지 못했다. 이따금 성적이 떨어지거나 집안을 어질러 놓은 것에 대해서 고함이나 지르고. 하지만 그날 밤 난 네가 이 말을 꼭 해주고 싶다. 내게 이 말을 꼭 해주고 싶다. 넌 나에게 누구보다도 특별한 사람이야. 내 엄마와 마찬가지로 내 인생에서 가장 소중한 존재지. 넌 훌륭한 아들이고 난 널 사랑한단다. 놀란 아들은 흐느껴 울기 시작했다. 아들은 큰 몸을 온몸을 가늘게 떨며 눈물을 또 흘렸다. 그러다 고개를 들어 아버지를 바라본 아들은 울먹이며 말했다. 아빠, 사실 저는 자살을 결심했었어요. 모두가 저를 미워하고 있는 줄로만 알고 있었거든요. 그런데 아버지는 저를 사랑하시는 것을 알았으니 이젠 그럴 필요가 없어졌어요. 아빠, 정말 사랑해요. 이 얘기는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이야기 중에 나온 얘기입니다. 우리도 이 아름다운 얘기처럼 주위에 진정으로 내 속마음을 또는 어려운 상황에 있는 사람들을 참으로 일깨워 줄 수 있는 이런 좋은 방법이 아닌가 하는 생각에서 여러분과 함께 공유했습니다. 아무쪼록 끝까지 경청해 주신 여러분에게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